잘 살아보면 옛날 뭐 일 년 전과 이 년 전 그것도 중요하지만 최근에도 이렇게 활동하는 걸 보았을 때는 이게 뭔가 있다.
네.
딱 보자마자 바로 한 번에 그냥 신뢰가 <laughs> 빡 갔습니다. Believe.
<laughs> 믿다.
예, 이게 엄청 엄청 단 한 명의 고객이라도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한 부분에서는 깊이 또 감사드립니다.
야. 너무 좋아하니까.
아주 다 고생하십시오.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네.
<laughs> 화이팅 넘치신 우리 고객님이세요. <laughs> 오늘 우리 마이드림카한테 문의를 주신 게 사실상 얼마나 되셨죠?
네.
우리 고객님은?
어, 지난주에 제가 대표님 이전에 그 직원분하고 제가 통화를 한 것 같고, 그 전부터 그 유튜브를 제가 많이 봤어요.
네. 네.
물론 뭐 여러 가지 그 유튜브 각 그 채널이 있긴 한데, 굉장히 우리 그 마이드림카 그 유튜브가 좀 최신 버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살아보면 옛날 뭐 일 년 전과 이 년 전 그것도 중요하지만 최근에도 이렇게 활동하는 걸 보았을 때는 이게 뭔가 있다.
네. 네.
뭔가 발전도 있고 그만큼 뿌리를 많이 깊어갖고 인맥이 너무 생겨서 딱 보자마자 바로 한 번에 그냥 신뢰가 <laughs> 빡 갔습니다. 이게 정말 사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저희가 마이드림카에서 우리 고객님이 문의를 주셨고, 사실상 지금 아까 두 시에 오셨어요, 여기.
네. 네.
네 시.
네 시인데 사실상 우리 고객님은 왜 이제 제가 이런 설명을 드리냐면, 우리 고객님은 기존에 이제 기대출이 많지는 않으셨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신용을 이제 회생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고, 이제 신용이 지금 살아나기 직전에 대출을 신청하시다 보니까 대출이 많이 안 나오신 상황입니다.
네.
다른 곳에서 신청하셨을 때는 전혀 안 나오셨죠?
그렇습니다.
오늘도 솔직히 반신반의하고 오셨죠?
예. 절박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절박한 마음으로. 진짜.
그러니까.
네.
절박하게 오셨는데 저희가 오늘 해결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깔끔하게 저희가 해결해 드렸습니다.
너무 심플했습니다.
아,
전혀 힘든 거 없었어요.
맞습니다. 지금 우리, 우리 고객님이 솔직히 지금 차보다는
네.
어저
금융적으로 우리한테 문의를 주신 거기 때문에 이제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차량 출고까지 해서
사실입니다. 네.
저희가 마무리.
해드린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우리 마이드림카를 또 믿고 진행을 쭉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예.
예.
그, 앞에 그 유튜버 보니까, 뭐, 또, 앞에 뭐 유튜브 보니까 뭐 대표님께서 뭐 좀 홍보 좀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던데, 그런 말씀을 하시기 전에 제가 홍보를 먼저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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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우, 최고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차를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예. 아, 우리, 우리 <laughs> 올라오시다가 말씀하신 게
네.
제 이미지.
좀 깐깐하신 건가요?
예, 좀, 그, 근데 외모상 볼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좀 차갑게 생겼지만, 아주 또 얼음처럼 냉정하게, 단단하게 또, 유지를 깔끔하게 그런 인상, 그게 그런 이미지를 공포하는 거예요.
네. 어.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말입니다.
저희 진짜 저는 일처리 깔끔하게 해드립니다.
아, 예.
그리고 아까 영상 켜기 전에 말씀하셨던 게 지금 이제 저희 유튜브 최신 영상 이렇게 보시고 연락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보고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바로 뭐 보자마자 바로 뭐 탁 그냥 believe. 믿다.
<laughs> 믿다.
예, 예, 바로 believe.
야.
예, 신뢰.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마인드 컨트롤도 해주신 것 같아요.
어, 너무 잘해주시는데 이거? <laughs> 좋아요, 좋아요. 네. 자, 차는 요겁니다. 네. 보시면 이제 외관을 먼저 보시면 되고 깨끗합니다. 그죠? <laughs> 요건 이제 십칠 년식 스타렉스 십칠 년식.
야,
보시면 안에 실내도 깨끗하죠?
이거, 네.
이런 데는 약간 사용감이 좀 있어요.
아이, 그건 당연한 소리고.
그러니까.
괜찮아요.
보시면 외관이라든가 타이어 상태는
네.
좋아요.
아, 예, 예.
아까 보신 거 아시겠죠?
이제 짐차다 보니까 그래도 뒤에 이제 여기 봤을 때 제가 아까 사진상으로 봤을 때 되게 깨끗했어요. 그냥 보시면 부식도 없고
네.
아주 넓고
괜찮았습니다.
딱 좋습니다.
예.
완추.
너무 좋아하니까.
원추.
일단은 그러면 엔진하고 미션이 제일 중요하니까
네. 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잠깐 계세요.
예.
옆에 타시면 됩니다.
아, 네.
자, 우리 냉간시 이제 시동을 걸어본 겁니다.
네.
이제 막 이제 막 처음 걸어본 거예요. 근데 차 떨림이 있나요?
전혀 없는데요?
전혀 없어요.
네.
제가 한번 천천히 걸어볼게요. 갑자기 확 밟으면 안, 안 좋아요.
음. 음.
엔진 너무 좋죠.
네, 차가 많이.
그러니까 맨날 운전해 보시니까
아, 그럼요. 많이 나오는데.
어? 드라이브 봤을 때도 떨림 없죠.
네.
뭐 어차피 여기 보시면 뭐 누유라든가 전혀 없으세요.
음.
차, 차 엔진 상태라든가 뭐 이런 거 다 좋습니다. 저희가 성능상에 나왔을 때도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고, 배터리는 이게 이천이십 년 일월, 일월 십사 그러니까요.
아,
네, 딱 적어놓은 게 이제 어차피 저희가 정비를 한번 해드릴 거예요. 출고하기 전에 저희가 엔진오일 한번 갈아드릴 거예요.
아, 네, 고맙습니다.
제가 감사하죠. 일단 외관은 보셨을 때는 합격입니까?
아, 제가
<laughs>
행복하다니까요. 아, 왜 그러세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요걸로 일단 저희가 진행을 빨리빨리 해볼게요.
예.
오신 게
되셨기 때문에
네.
빨리 진행하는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자, 벌써 또 이렇게 밤이 어두워졌습니다. 지금 오, 오늘은 저희가 너무 바빴습니다. 밤이 어두워져서 지금 이제 출고를 하고 있고요. 이제 우리 고객님은 공업사로 항상 그렇듯이 공업사로 가고 계시고, 저는 또 항상 이렇게 또 고객님께 영상 편지 아닌 영상 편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은 오늘 오셔서 너무 너무 마음을 졸이셨습니다. 아, 진짜 이게 안 되는 거 아니냐, 다른 업체에서도 안 됐다, 안 나올 것이다, 안 될 것이다 란 말만 오늘 한 백 번 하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누굽니까? 마이드림카 아닙니까? 오늘 우리 고객님께 또 시원하게, 우리 고객님은, 아, 고객님께 또 시원하게 또 하나 해결을 해드렸고, 우리 고객님은 오늘 사실상 차가 긴급하게 정말 필요하신 상황입니다. 이 생업이 걸려있는 상황에서 차가 정말 필요하신 상황인데 오늘 그 부분을 저희가 해결해 드릴 수 있어서 참 오늘 또 저희가 보람되고 기쁩니다. 또 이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 마지막 서비스를 또 해주러 가고 있습니다. 벌써 너무 어둡습니다. 어, 마지막 서비스 엔진오일 갈아드리고, 항상 저희 마이드림카만의 서비스 기본 정비 다 해드리고 또 출고까지 도와드리려 저는 공업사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좀 십, 오늘 우리 십칠 년식 그랜드 스타렉스가 또 고객님 품으로 가기 위해서 또 엔진오일 교환하고 또 냉각수 기본적인 점검을 하기 위해서 지금 공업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이 차량은 오늘 진짜 깨끗합니다. 어, 부식도 하나도 없고 적재함도 깨끗하고 외관이 정말 에이에이에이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출고까지 이렇게 지금 마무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고객님이 말씀대로 어, 오늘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셨는데 오늘 우리 고객님이 좀 소감을 먼저 얘기를 해주신 게 오늘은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남들이 볼 때 제가 혹시 또 우리 대표님께서 또 섭외하신 배우이지 않을까라는 오해를 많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말씀드린 내용은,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표님께서 절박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서 왔던 겁니다. 진짜 한 발 한 발이 무거웠고 마치 인생에 먹고를 낀 듯한 그런 심정으로 왔는데요. 우리 김태호 대표님께서 첫인상이 굉장히 너무 좋았고 오늘 뭔가 일이 크게 될 것이라는 그런 감이 왔다는 것이 저는 한 번도 제, 제가 나이가 올해 오십육 세인데요. 그런 감정을 느낀 적이 없었습니다. 김 대표님을 통해서 대표할 수 있는 그 자체가 저는 너무나 행복하고 참 감사했었습니다.
야, 오늘, 오늘, 어, 이런 역대급으로, 역대급으로 이렇게 좀, 네. 오늘 솔직히 고객님이 오시는데 이 지하철에서 오시는 시간이 너무 길었다고 하십니다.
네.
서울에서 오시는데 사실상 부산에서 오시는 만큼 마음이 그렇게 착잡하고 무거웠다고 하시는데 저희가 오늘 마이드림카를 또 만나셔가지고 또 처리를 해드릴 수 있어가지고 저희도 오늘 정말 보람되고, 솔직히 오늘 같은 날은 그냥 고객님의 눈빛과 고객님이 그 원하는 게 있는데 정말 저희도 처음에 아 저희도 무서웠어요, 솔직히 오늘은.
맞, 네.
근데 오늘 저희가 이렇게 출고까지 딱 도와드릴 수가 있어가지고 솔직히 오늘 너무 저희가 오늘 진짜 감사한 날입니다.
음.
오늘 저희가 마이드림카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고, 우리 고객님이 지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고객님은 뭐 아까 말씀하신 뭐 섭외 이런 게 아니고 우리 고객님은 지금 한 직장에서 한 삼십 년 이상을 다니시는 분입니다.
네.
정말 내공이 엄청난 분이세요.
<laughs>
잠깐 어떤 위기가 왔다 뿐이니, 위기가 왔다 뿐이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약간의 지렛대로 좀 도와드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힘듭니다. 네. 뭐 제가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그, 우리 대표님이 젊으신데도 불구하고, 어, 참 인간적이신 면이 원래 이런 사업체로 오면 뭐 영업 비밀이든 뭐든 다 감추기 마련인데, 어, 보실 때, 어렸을 때 또 많은 힘든 과정을 겪었다 하니까 정말 좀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이렇게 인간적으로 하신 분이 없거든요. 어, 참 아직까지도 대한민국에 또는 인천에 이렇게 좀 따뜻한 분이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 좋았고요. 뭐 저로 인해서 뭐 저는 다시는 안 와야 되겠지만 혹시나 또 저 같은 분이 있다고 한다면 과감하게 제가 가이드가 되어서 이 자리까지 우리 대표님도 고생 많이 하시니까 제가 함께해서 또 모셔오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어, 끝으로 우리 대표님께서 지금 이 시간 지금 일곱 시 넘어갑니다. 지금 애기들도 어리다고 하는데 아빠 언제 오나 할 텐데도 불구하고 어, 단 한 명의 고객이라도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상품을 내서 깊이 또 감사드립니다. 하여튼 다 고생하십시오.
오늘 우리 엠씨가 바뀐
오늘 엠씨가 바뀐 느낌입니다.
네.
우리 고객님만 오늘 또 이 차를 갖고 가셔가지고 잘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너무 말씀을 잘해주셨기 때문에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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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마이드림카를 이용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하시는 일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